안녕하세요. 리뷰빌TV 푸드안테나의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입니다. 오늘 어, 라면 어디까지 먹어봤니? 어, 오늘 또 신제품 라면 하나 또 나온 것 같아서 어, 오늘 이렇게 리뷰했습니다. 오늘도 또 삼양, 어, 요즘에 아주 그냥 삼양이 어, 신제품을 예, 어디서 많이 본 듯한 그런 제품들을 계속적으로 이렇게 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뭐 동네 마트 갔더니 이렇게 노란 병아리처럼 생긴 어, 그런 느낌의 어, 라면 봉지가 있어가지고 한번 이게 어떤 라면인가 또 이렇게 보니까 예, 얼마 전에 이렇게 새로 나온 그런 라면이더라고요. 예, 그래서 하나 맛보려고 또 이렇게 구매했고요. 참참참 계란탕면 해가지고 참깨 참기름이 들어가 참 고소하지요 해가지고 이렇게 나온 그런 제품이에요. 예, 뭐 아, 오뚜기에 또 이런 어, 참깨 이렇게 좀 고소한 라면이 이렇게 어, 또 히트를 쳤었잖아. 예, 그거를 또 이렇게 경쟁하기 위해서 또 어, 삼양에서 이렇게 또 출시한 것 같아요. 참기름 한 방울씩 이렇게 라면 끓이고 난 다음에 넣어서 먹으면 어, 훨씬 고소하고 맛있었던 그런 기억들이 있는데, 어, 그런 것들을 좀 베이스로 해서 예, 참깨 라면이 히트를 쳤죠. 계란과 참깨를 잘 결합시킨 그런 제품으로 뭐 이렇게 출시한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백십오 그램에 오백삼십 칼로리, 계란 후레이크가 칠 점 오 퍼센트, 스프류에, 예, 그 다음 참깨 오 점 오, 참기름 칠 점 오 퍼센트 함유된 그런 제품이고요. 뭐 조리 방법은 예, 일, 일반 뭐 라면들하고, 어, 다를 거 없고요. 부들부들하게 후루룩 고소한 참깨라면 끓이는 법 해가지고 나왔는데, 예, 뭐 다른 건 없습니다. 조미유하고 후첨 분말 스프는 이제, 어, 물이 다 끓은 후에 어, 마지막에 넣어 달라고 합니다. 예. 원재료 보면 뭐 유탕면이고요. 감자 전분 좀 많이 들어간 그런 소맥분 면으로 해가지고 만들어진 그런 제품, 채소 풍미유 뭐 이런 것들 들어가 있고요. 양파 마늘 액기스 분말, 어, 볶음 참깨, 치킨향 분말 이런 것들로 이렇게 맛을 낸, 예, 그런 육수 맛이 좀 날 것 같아. 영양정보 보겠습니다. 나트륨 천육백오십 밀리그램에, 어, 팔십삼 퍼센트 탄수화물 칠십 그램, 이십이 퍼센트 당류 오 그램에 오 퍼센트 지방 이십사 그램에 사십사 퍼센트 트랜스 없고요. 어, 포화지방 십일 그램에 칠십삼 퍼센트 콜레스테롤 일 점 사에 영 퍼센트, 어, 단백질 구 그램에 십육 퍼센트 들어있는 그런 제품 참참참 계란탕면. 자, 그럼 안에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그냥 우리가 볼 수 있는 그런 유탕면, 분말 스프, 어, 그 다음에 후레이크, 그 다음에 조미유. 요거는 이제 맨 마지막에 이제 넣어달라 그랬던 거고, 예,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잘 한번 조리법에 따라서, 어, 한번, 어, 끓여가지고, 어, 참참참 계란탕면 한번 삼양에서 나온 거, 어, 얼마나 고소한지 한번 참맛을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여러분들, 어, 참참참, 어, 계란탕면 지금 이렇게 해서 끓여와 봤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보이시죠? 예, 근데 이게 우리 기존의 그, 어, 오뚜기 참깨라면하고는 또 다른 느낌이야. 이거 완전히 뭐 좀 비슷한 그런 라면 그게 아닌가라고 생각했는데, 일단 계란 블럭 같은 게 이런 게 들어있지를 않아요. 어, 그러면서 약간은 제가 보기에는 비주얼적으로는 약간 울면에 가까운, 어, 여러분들 울면 아시죠? 그 중국집 가면 울면 그런 스타일로 해가지고 약간 이 국물이 걸쭉해요. 걸쭉해가지고 일반 우리 국물 라면하고 좀 느낌이 완전히 달라. 그러면서 이 후레이크가 이게 끓이다 보면 이게 풀어져가지고 이게 계란처럼 이렇게 풀어지더라고. 오뚜기 참깨라면 약간 매콤한 맛이라 그러면 이거는 약간 순한 그런 계란탕면, 그러면서 고소한 맛을 극대화시킨 그런 울면 스타일의 그런 라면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딱 조리하면서 느껴지더라고요. 자, 그럼 한번 계란탕면 한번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면발부터 한번 느껴볼게요. 면발도 굉장히 감자 전분 함량이 굉장히 높은 것 같아요, 여러분. 자, 그러면 한번 맛을 볼게요. 자, 짭조름하면서 아주 그 면발 안에 짭조름하면서 고소한 향, 참기름 그 향기가 같이 면발하고 아주 그냥 잘 이렇게 빨려들어서 그런지 이 면발 안에 굉장히 잘 스며들어 있어요. 그래서 굉장한 고소한 맛 이런 것들이 극대화됐다. 그리고 간간히 씹히는 그 참깨가 들어있어서 굉장히 고소한 맛을 더 배가시켜주는 그런 느낌이고요. 어, 일단 면발은 그냥 보통 우리 유탕면이지만, 음, 굉장히 감자 전분 함량이 높아서 그런지 어, 약간 찰진 그런 느낌이다. 이렇게 푹 끓인 그런 라면 있잖아요. 예, 꼬들꼬들한 그런 라면 맛보다는 부들부들한 그 아주 뭐라 그래야 돼, 아주 부드럽고 이런, 어? 죽 스타일, 어? 죽 스타일의 그런, 음, 아주 부드러운 맛이다. 이거는 그냥 밥 말아 먹는 것보다는 오히려, 아, 그냥 이렇게 면으로 즐기는 게 훨씬 더 자극적이지 않고, 그래서, 음, 간도 아주 짜, 너무 짜지도 않고, 음, 담백하고 이래서 굉장히 부드럽게 잘 넘어가는데요. 이렇게 계란 좀 넣으면은 이렇게 막 국물이 걸쭉해지는 그런 느낌을 좀, 어, 표현한 그런 <laughs> 제품인 것 같아. 예. 치킨 분말 베이스가 이렇게 좀 들어가서 그런지 닭 백숙에서 느낄 수 있는 구수한 맛이 이렇게 좀 느껴지기도 하는 것 같네요. 예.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예. 근데 이렇게 정통 국물 라면을 생각하시고 먹으시면 안 되고, 요거는 짭조름한 맛이 아주 어떻게 참기름하고 잘 이렇게 잘 조합을 맞춘 그런 제품이고, 오뚜기 그 참깨라면은 약간 매콤한 그런 라면이라면 순하고 담백한, 그러면서 짭조름한 그 맛이 굉장히 맛있다. 음. 물론 오뚜기 참깨라면도 굉장히 맛있지만 직접 비교하기에는 색깔이 너무 달라. 비슷한 라면인 것 같은데, 어, 컨셉은 비슷한데 완전히 먹는 스타일이나 국물 느낌 이런 것들은 전혀 다른, 예, 직접 비교를 하기에는 좀 직접 비교를 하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제품의 라면이다. 어, 그런 순한, 어, 참깨의 그 고소함 그 자체를 이렇게 좀 느낄 수 있는 그런 짭조름한 아주 그냥 어, 이색적인, 오히려 계란의 그 계란탕면이라기보다, 어, 참깨라면이 더 가까울 만큼 굉장히 고소한 맛이 굉장히 강해서, 그리고 퍼진 라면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 국물도 울면 스타일로 이렇게 느낄 수 있어가지고 굉장히 좋은 것 같네, 여러분들. 자, 그럼 여러분들도 직접 삼양에서 나온 참참참 계란탕면, 참깨 참기름 들어가 있는 참고소 핫지요. 요즘에 너무 자극적인 라면들만 있잖아. 예, 맵고 짜고 막 이러는데 요건 아주 담백하면서 순한 그런 짭조름하고 고소한 맛이 아주 잘 표현한 그런 제품이니까 한번 직접 맛보시고 깔끔하게 어, 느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리뷰빌티비 푸드안테나의 라면 어디까지 먹어봤니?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요거는 맛이 괜찮다. 걸쭉해서 좋다. 나름대로 매력이 있네, 맛이.